나에게 시즌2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이다. 사무실 독립, 업무 안정화, 우리 그룹원들 너무 고생 많았다.
나에게 시즌2란 사랑이었다. 겪을 땐 아팠지만 지나고 보니 사랑이었다.
나에게 시즌2란 뜨거운 눈물이다. 때론 슬픔으로 눈물을, 때론 기쁨으로 눈물을 많이 흘린 한 해이기 때문이다.
나에게 시즌2란 아침밥이다. 나를 든든하게 채워줬기 때문이다.
예, 나에게 시즌2란 2023년 처음 터전으로 자리를 잡아서 초석을 다지는 한 해였던 것 같고요. 이제 시즌3 2024년에는 더욱 단단해진 모습으로 나아가는 터전인이 되겠습니다. 화이팅!
나에게 시즌2란 기반 다지기였습니다. 하반기에는 없는 기반을 다지면서 기초를 많이 다졌기 때문에 기반 다지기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시즌2란 성공이다. 이유는 새로운 도전의 성공과 협정팀 KPI를 달성을 했기 때문이다.
나에게 시즌2란 원동력이다. 팀호의 한 해 발전에 큰 기여를 했기 때문이다.
시즌2란 새로운 나입니다. 자신에 대해 새로 알게 되고 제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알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에게 시즌2란 아이폰 유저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네, 그 이유는요. 제가 애플을 사용해 본 적은 없는데 호환성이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가 다른 팀에서 각자 다르게 살아왔는데 같은 목표를 향해서 목표를 이루고 그런 면에서 호환성이 되게 터전인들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이폰 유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에게 시즌2란 페이스메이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성장하는데 페이스메이커처럼 저를 많이 보조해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시즌2란 광각 렌즈입니다. 주위를 더 넓게 바라보고 여러 각도로 볼 수 있게 해준 시즌입니다.
저에게 시즌2는 운동입니다. 운동이 지금처럼 할 당시에는 힘들지만 이게 운동이 끝났을 때 몸에 느껴지는 게 성장한 게 느껴지고 시즌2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익히면서 제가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시즌2란 개업이다. 약간 오뱀의 상황이 있어도 우리 비브릿지 사람들하고 서로 우여곡절을 같이 이겨내서 행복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시즌2란 학교입니다. 그 이유는 많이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시즌이었고요. 그걸 토대로 좀 더 제가 좋아지고 밝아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에게 시즌2란 감사함입니다. 터전 비브릿지 분들에게 일적으로 일외적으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전국 터전 자랑이다.
그 이유는 터전의 매출 증대를 위해 전국 협회 및 관련 업체에게 터전의 서비스를 알리며 전국 방방 곳곳을 다녔기 때문이다.
저에게 시즌2란 5시간이었습니다. 바쁘게 보낸 시간이었지만 배울 점도 많이 있었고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